좋아요, 구독. 어? 손흥민 건강 우려를 제기했다고? Oh my god, 씨. <laughs> 다음 원정이네. 거기다 맨유 원정이네. 오늘 마지막 경기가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진짜 맨유 잡으면, 맨유 잡으면 진짜 다 싹, 싹 다 낫는 거지. 싹 다. 어, 맨유 딱 잡으면. 근데 맨유가 지금 이 위야. 엄청난 승리를 이끌어내고 있어. 손흥민 지금 혹사로 지금 감독 경질 당하게 생겼어 지금. 어, 뭐야? 은돔벨레가 기대했던 것만큼 출전하지 못했다고? 이런 씨. 감독님의 팀에서 주전 선수가 아닌 거죠. 그렇게 하기로 합의하지 않았습니까? 감독님 말씀이 맞는 것 같군요. 지금부터는 그 선수를 장기적으로 출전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약속해, 이씨. 약속을 지켜야 될 거 아니야? 아, 지금 맨유가 이긴다고 지금 토토는 그렇게 나와 있어요. 이 점 이 대 삼. 아, 우리는 이길 것입니다. 이길 것이고 이길 것입니다. 아, 원정. 아, 원정 한 번만 이기자. 제발 한 번만. 원정 한 번만 이기자. 원정입니다. 원정 한 번도 아직 이긴 적이 없어요. 다행히도 무승부까지는 지금 했는데 이 강팀을 상대로 승리를 이끈다면 오늘 했던 경기들 다 싹 다 잊어버릴 수 있는 세게 태클. 오케이. 손흥민은 뛰어야 되고요. <laughs> 뭐야, 사우디에서 이렇게 사갈라 그래. 아, 이번에 이겨야 되는데 공격이 너무 안 돼가지고 아, 미치겠네. 아, 진짜 어떻게 할지 모르겠네. 클루셉스키, 메디슨, 손흥민, 히샬리송. 아, 히샬리송. 아, 진짜 이게 문제구만 이게. 자, 히샬리송 말고 과감하게 무어로 마이 미키 무어 마이 마이키 무어로 하겠습니다. 요번에 좀 변주를 줘야 될 것 같아. 마이키 무어로 하고, 마이키 무어 지금 능력치가 굉장히 후달리거든요. 주력 십일, 결정력 십일 이런데 일단 해볼게요. 이렇게 해서도 안 되면은 어떻게 할 수가 없다. 이 객기를 좀 믿어봐야 돼. 아, 나중에 바꿔주면 바꿔주더라도 다들 우리가 진다고 예상하고 있으니 다들 나가서 틀렸다는 걸 증명해라. 오히려 부담스러운 건 너네들이다. 얘네들이다. 자, 맨유와의 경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맨유는 여태까지 승승승 세 경기를 승으로 보냈군요. 저는 승무무입니다. <laughs> 굉장히 안 좋은 상황입니다. 자, 맨유는 이 등이고 토트넘은 구 등입니다. 이번에 이겨야 상위권으로 올라갈 수 있겠습니다. 자, 원정 첫 승을 할 것이냐 말 것이냐 고태일 감독 기로에 서 있습니다.
자, 경기 시작했고요. 패스 성공 나쁘지 않습니다. 점유율도 나쁘지 않고요. 하지만 경기는 안 나오고 있죠. 자, 맨유의 공격 펼쳐지고 있습니다. 브루노 페르난, 페르난데스, 안토니, 마샬이겠죠. 자, 페르난데스 막아야 돼요! 에라이씨. 너무, 너무 뛰던 애들만 뛰어서 힘들어하는 거, 힘들어하는 걸까나요? 어, 맞아요. <laughs> 근데 선수가 없잖아. 선수층이 얇아가지고 선수가 없잖아. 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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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아! 야, 바란, 완비사카, 마샬, 래시포드. 어! 멤버 좋다. 죽인다. 어, 맨유 죽인다, 멤버. 포로, 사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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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안 돼. 넣어야 돼. 오, 나나나. 오, 나나나. 오, 나나, 오, 나나, 오, 노, 오, 오, 와. 와, 또 들어가는 줄 알았어. 또 들어가는 줄 알았다, 진짜. 오, 나나나. 오, 나나나. 나나나, 나나나, 나나. 아, 손흥민 이러면 안 되는데. 체력 없단 말이야. 지금 넣어야 돼. 넣어야 돼. 제발 부탁한다. 부탁합니다. 원정 첫승. 지금 동점도 지금 감덕진가? 아, 어, 나이스. 우리 공격하면 계속 끊겨. 화면이 안 나와.
좋다. 아, 앞으로. 어, 어! 아, 메디슨 진짜 미치겠네. 아, 왜 이러지? 연습 경기 때 되게 잘했는데. 아, 진짜 씨, 답답하네 진짜. 자, 여기서 미키 무어를 히샬리송으로 바꿔주고 메디슨을 브레넌 존슨으로 바꿔주고 브레넌 존슨을 크루셉스키하고 바꿔주고. 그러면 할 수 있을 거야. 할 수 있을 거야. 할 수 있을 거야. 바꿔줘, 빨리 바꿔줘. 자, 안 돼, 손흥민 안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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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동점, 동점 가나? 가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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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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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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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와, 씨. 바꿨으면 큰일 날 뻔했잖아. 아, 어, 어, 심장. 아, 아, 심장. 아, 심장. 야, 루크쇼? 그런가 봐요. 아, 이제 역전할 수 있다. 시간 많다. 어? 시간 많아. 이길 수 있어. 어? 첫승 할 수 있어. 원정 첫승. 아, 삼 번은 좀 그렇잖아. 오!
육 분. 아씨, 무승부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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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라이언 힐? 브라이언 힐? 올립니다. 그럴 리 없지. 오, 오! 그럴 리 없지. 올려, 올려. 그럴 리 없지. 아, 아깝다. 삼, 삼무. 와, 진짜 이거 어떻게 역전했냐, 이렇게. 아, 아, 건강 우려를 제기. 프리미어리그 올드 트래포드에서 벌어진 신나는 경기 일 대 일. 자, 그래서 아, 지금 칠 점 차로 좀 늘어났어.